진행을 맡아주실 금강사의 법장주지 스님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환호가 박수보다 더 커야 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께 우리 스님 모시겠습니다.
무대에 오랜만에 올라오니까 떨립니다. 뒤에는 아무도 안 보여요. 물러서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인생은 끝없이 아름답다. 오늘 이 좋은 행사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반갑습니다. 제가 김해 올 때만 해도 한 20만 밖에 안 되는데 지금 56만 김해 시민을 위해 불철주야 고생하시는 허성곤 시장님께서 저희 산사음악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내빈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허성곤 김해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합니다. 김해 갑구 국회의원 민홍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해 을구 국회의원 김정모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해시 의회 의장 김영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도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신영옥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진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해시 의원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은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중에 다시 참석하시게 되면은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혹 누락이 되신 분은 사회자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가을 소리. 오늘 제8회 시민과 함께하는 산사음악회 가을이 참 예쁘다. 참석하신 허성곤 김해시장님, 민홍철 김정호 국회의원님, 김영수 시의원님, 도의원님, 그리고 기빈 여러분들과 본내 대덕 큰스님 시민불자 여러분께 감사와 건성을 축원드립니다. 곱게 단풍이 물들면 한 해 열심히 살아온 삶들을 격리하고 한 주 내내 흘렸던 땀들을 식히고 내 삶과 내 삶의 이야기가 피어오르면 낙엽처럼 정들어 쌓여갑니다. 가을과 더불어 우리들의 마음을 풍성하게 해주고 울려주는 소리는 아름다운 음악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산사음악회 이름과 같이 나뭇잎을 가을 옷으로 갈아입은 가을이 참 예쁘다입니다. 아름다운 노래와 선율로 깊어가는 가을밤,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화합하는 한마음 축제의 시간이 되기를 바른 기원합니다. 끝으로 음악이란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해소시키는 시간적 예술입니다. 감사합니다.